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사 대 종단 종교인들이 함께한 현장인데요. 어제 개신교, 불교, 천주교, 원불교, 천도교 등 종교인 삼십삼 인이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족의 화해와 통일을 위한 종교인 모임에서 종교인 평화 선언을 한 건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어제 기자회견의 사회를 맡은 김대선 교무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어제 종교인 삼십삼 인이 정전 칠십 주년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어떻게 마련된 자리였습니까?
예, 저희 모임은 그 민족의 화해와 통일을 위한 종교인 모임인데요. 매월 월례를 평화재단에서 조찬으로 진행합니다. 종교 간 대화로 이십삼 년간 지속된 그 모임입니다. 저희 모임에는 시대정신 내지 평화와 통일의 교리 현황 내지 국제적 정세를 담론하는 그런, 어, 사랑방 모임이라, 모임이라 할까요? 하여튼 이번 정전 칠십 주년 종교인 평화선언문 기자회견을 위한 추진은 지난 삼월부터 논의를 하고 충분한 내부 토론과 전문인과 상호 의견 개진을 통해서 추진 배경과 이 평화선언문이 채택되어서 어제 저희 삼십삼 명 서명인 중에 스물한 분이 이렇게 참석하셨어요.
음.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한 삼백여 명이 함께 하셔서 저희 기자회견이 우리가 이 종전을 희망하는 그런 그 간절한 마음이 그런 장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생각했습니다.
예. 자, 이십삼 년 동안 아, 종교 간 대화 모임을 이어오면서 이것이 이제 민족의 화해와 통일을 위한 종교인 모임, 모임으로 이제 발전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모임을 처음 시작한 분들이 어떤 분들이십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천 년도니까 김명혁, 박종화 목사님, 또 박병조 성공회 신부님, 저희 교단에서는 박청수 교무님이 초기에는 참여했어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천도교의 박남수 교령님, 법륜스님, 예, 천주교의 김홍진 신부님, 그리고 이제 박청수 교무 후임으로 제가 한 십오 년 전부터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초기에는 대북 인도적 지원 사업을 함께 하였고요. 예, 제가 몇 년 전에는 또 밀가루도 이렇게 지원차 직접 멤버들이 그 개성을 다녀온 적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모임에서 직접 북한도 다녀오시면서 이제 북한 동포들을 돕기 위한 운동도 하셨군요.
네. 네. 예.
예.
네.
자, 어제 종교인 삼십삼 인이, 어, 정전 칠십 주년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왜 삼십삼 인일까를 생각해 봤더니 그 삼일운동을 이끈 민족대표 삼십삼 인도 종교인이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아마 그래서 삼십삼 인을 맞춘 걸까요?
아무래도 이 삼십삼 자가 굉장히 저희들 한국인들에게는 그 굉장히 정감이 어리고, 어, 또 많은 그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일운동 때도 삼십삼 인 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도 이번에 한 삼십삼 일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으로 이렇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에게 삼십삼 인이라는 숫자는, 어, 종교 통합을 기반으로 해서 민족이 하나 된 그런 숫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어제 그 삼십삼 인에는 어떤 분들이 이름을 올리셨나요?
불교에서는 이제 도법 스님, 지용 스님, 수경 스님, 법륜 스님이 했고요. 저희 원불교에서는 이성택 전 교정원장님, 또 남궁성 전 교정원장님, 그리고 이제 나도욱 그 최성덕 원로 교무님, 그리고 이제 제가 참여했고요. 천도교에서는 이제 박남수 전 교령님, 또 이범창 전 종무원장, 주선원 선도사, 염상철 선도사님께서 참석하셨고, 개신교에서는 김명현 목사님, 박종화 목사님, 권호성 목사님, 또 성공회 박경조 신부님, 윤종모 신부님 이렇게 참여해 주셨고요. 천주교에서는 이제 최창무 대주교, 강율 대주교, 뭐 김희중 대주교님 이렇게 참여해 주셨고, 김홍진 신부님이 참석해서 서른세 분의 서명과 스물한 분이 이렇게 참석을 하였습니다.
네, 이 삼일운동의 역사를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삼일운동이 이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독립선언서 낭독으로 시작이 됐죠. 아, 그랬던 것처럼 이 한반도의 평화도 이렇게 우리 종교인들의 평화 선언으로부터 시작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구체적인 방안도 제시하고 계십니까?
네, 어제 저희들이 정전 칠십 주년 종교인 그 평화선언문은 오 개 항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채택했는데요. 예, 그 가운데 저희들이 예, 남북 국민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이산가족 상봉과 그 인도적 지원, 정치적 사안과 관계없이 신속하게 재개됐다는 그런, 재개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선언을 했고요. 또 이제 북미 관계 정상화, 또 북일 관계 정상화를 통해서 한반도를 세계적 평화지대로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는 그런 데 공감을 해서 그런 부합되는 일에 이렇게 우리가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이렇게 천명을 했고요. 또 나아가서는 이제 저희들이 특히 국민의 생명과 안위를 책임지는 정치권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여야 간 정쟁을 중단하고 초당적으로 여기 협력할 것을 간곡히 당부드렸습니다.
음.
예, 정말 중요한 그 이야기를 이렇게 평화 선언문에 담아내셨네요.
네네.
어, 무기를 줄이는 일, 또 이산가족 상봉을 추진하는 일, 그리고 정치적인 상황과 관계없이 여야 대화를 또 신속히 나, 하는 일, 예, 참 중요한 일들입니다.
예.
이 평화에 대한 책임은 우리 종교인들에게 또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한반도 평화를 위한 우리 종교 연합운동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절대적으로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종교 간 그런 그 대화 운동하는 단체가 많죠. 한국 종교인 평화회라든가 한국 종교 지도자 협의회, 또 제가 몸담고 있는 한국 종교인 연대, 또 이제 민족종교협의회, 이렇게 그런 뭐 우리가 이제 종교 간 그 열린 그런 대화의 창구들이 많고 그런 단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간 한국 종교인은 평화 통일에 우선하여서 인도적 지원 등에 이렇게 솔선하였다고 봅니다. 생명 존중 또 평화 세상에 앞장서서 인류와 안녕과 질서를 위한 그 행보는 지금도 저희들이 이곳저곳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교연합은 인류 평화에 또 우리가 생명 존중에 아주 그 최후의 그런 보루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아, 그런데 현 정부에서는 북한과 대화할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현 정부에도 좀 바라는 바가 있을까요?
예, 뭐 물론 이 정부에서도 뭐 북한과 대화할 생각은 있겠죠. 없는 건 아니겠죠. 저는 적절한 그 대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소낙비가 내리면 도량이 흙탕물이 돼서 어, 되어지나 시간이 지나면 그 맑은 물방울들이 도량을 맑히듯이 평화통일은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재개라든가 또 인도적 지원으로 재개라든가 또 남북 간 사회문화 간의 교류가 재개되면은 에, 재개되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전개되면은 저희들이 바라는 평화통일 오지 않겠는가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기 때문에 현 정부도 어, 늘 이렇게 아직 지금은 이렇게 꽉 막힌 그런 정부이지만은 언젠가는 에, 대화의 물꼬가 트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대화를 좀 시도하려는 그런 좀 움직임이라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그 얼마 전에 그 이제 개신교에서 그 북한의 에, 그 개신교와 이렇게 교류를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통일부에서 경고 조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종교 간 교류마저도 그렇게 정부에서 경고까지 할 것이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우리 종교가 어떤 대화의 에, 어떤 물꼬를 트는 역할이라도 할 수 있도록 좀 기회를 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뭐 저희들이 이 종전 칠십 주년을 당해서 우리가 평화 선언문에 이렇게 담아냈기 때문에 분명 저희들의 울림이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한반도 평화를 위해 우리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대종사님께서 천명하신 일원주의를, 그러니까 재산 종사님께서는 진리는 하나, 세계도 하나, 인류는 한 가족, 개처가자 하나의 세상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류로 세상을 이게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희들이 정신적으로 홍익인간 정신, 이론주의, 이론주의 정신, 자리타의 그런 정신으로 인류 사회를 향도하는 그런 우리 일 등 국민, 일 등 시민이 되기를 저희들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어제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 종교인 삼십삼 인이 기자회견을 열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종교인 평화 선언을 했다는 소식 우리 원불교 김대선 교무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교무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